자, 이제 내일 두 가지의 게임이 오픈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라그나로크 X라는 게임이고요. 두 번째로는 에버소울이라는 게임입니다. 먼저 라그나로크 X는 MMORPG고 여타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 시리즈를 계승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버소울은 여타 우리가 익숙하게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수집형 RPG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먼저 라그나로크를 보자면 앞서서 해외에서 먼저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무료 인기 게임 1위, 매출 순위 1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근데 요즘에 들어서 매출 순위 1위라고 하면 조금 그냥 과금성이 너무 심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특히 대만 뭐 이쪽은 이제 그 게임이 인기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 1위를 했다? 적지 않은 과금성을 요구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번 라그나로크 X 시스템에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이 자유로운 거래 시스템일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경매 시스템이 되게 복잡해요. 1차, 2차, 3차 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과금러들이 싸우는 형태의 입찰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별로 좋게 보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뭐가 좋냐면 과금러들이 꾸준하게 재료 같은 것들을 구매를 해서 본인이 세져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무과금 유저들이 이제 생활 컨텐츠를 통해서 얻어들인 재료를 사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가 나쁘지는 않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행상이처럼 세워놓는 거. 내가 그 해외 라그나로크 X 하시는 분들 방송을 가가지고 보면요, 대부분 경매장 켜놓고 하루 종일 경매장만 둘러보더라고. 이제 무언가를 사거나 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컨텐츠들인데 뭐 여기 보시면 낚시, 원예, 채광, 요리, 재련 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상 주 컨텐츠라고 보셔야 돼요. 무과금들이 이거에서 수정을 제일 많이 얻는다고 하니까 아마 초반에 이쪽 공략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피로도 시스템이 사라진 쉽고 빠른 자동전투라고 해가지고 오딘의 축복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걸 쓰면은 또 배율이 올라가는 일종의 아이나사드죠. 근데 이거는 현금 재화로는 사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이미 해외에서 나온 지 1년이 넘었으니까 현질 재화로 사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1년간 나올 일이 없을 거라는 소리기도 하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그렇구나 라고 할 수 있다 고 생각은 하지만 제 오리진을 했던 입장에서는 이거를 끄면은 정말 아이템이 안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도 두 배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현질로 사는 건 아니었어요. 근데 다 쓰면은 이제 할 게 없다. 그냥 가가지고 도감작하고 막 카드작하고 이런 거밖에 없다.
카드도 더럽게 안 떨어진다. 한 달 해가지고 스켈레톤 아처 카드 하나 먹었었나? 그랬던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피로도가 사라진 쉽고 빠른 자동 전투는 아니다. 피로도는 이 오딘의 축복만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다 끝나면 플레이는 할 수 있지만 사실상 거의 의미 없는 수준의 유저 채우기용 자동 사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길드 관련한 거 옵션들이 되게 많아요. 결국에는 이 게임은 PVP가 좀 더 메인입니다. 그래서 PVP 관련 컨텐츠도 많고 거기서 얻어지는 보상도 많아요. 근데 대부분 과금러의 영역이에요. 라그나로크는 정말 한 명이 겁나 세잖아요? 그러면은 한 20명, 30명도 잡습니다. 그런 게임이에요. 원래 그래요. 그리고 이제 사전에 이미 나와있던 게임이다 보니까 뭐 업데이트나 그리고 플레이 진도 이런 것들은 축축 줄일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MMORPG의 시즌제까지 도입을 한다고 해요. 자, 에버소울인데요. 에버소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집형 RPG라서 여기 인간형, 야수형, 요정형, 불사형, 천사형, 악마형 이렇게 해가지고 정령들을 뽑아가지고 싸우는 그런 수집형 RPG예요. 근데 이게 뭔가 버그가 있는지 안 나오더라고, 게임 소개가. 먼저 가장 궁금한 것들은 전투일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여기가 이제 전투 장면인데 누가 봐도 그냥 오토를 켜놓는 게 정답이죠. 애들 싸우는 거 보면은 정 떨어질 수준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뭐 뉴럴이라던가 이런 거에 비해서도 한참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 SD 캐릭터인데도 말이죠. 그래도 컨텐츠는 괜찮은 것들이 많았는데 이런 식으로 SD 캐릭터가 돌아다니면서 뭔가 퍼즐을 풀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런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영지인데 각종 퀘스트나 수집 이런 거, 채집 이런 것들을 다 총괄하고 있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봤던 팀을 짜가지고 팀 단위로 이렇게 전투를 이루는 거 말고도 미니게임 형식의 플레이들을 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또 취향 맞으시는 분들은 괜찮게 할 것 같아요. 어차피 수집형이라는 게 자기만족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애정으로 밀고 가셔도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티어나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았어요. 사전 다운로드를 했는데 이게 이제 어플만 다운로드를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리소스를 다운받지 않았기 때문에 시작되면 4기가가량의 리소스를 받아야 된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뭐 잘 되면 좋겠는데 만약에 정말 이 게임이 핫해가지고 사람이 몰리게 되면은 서버 다운은 예정된 수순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트래픽을 다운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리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총 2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일단 라그나로크 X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그나로크 오리진에 한 500만원가량을 꼬라박아 본 바로는 다시 하기에는 너무 거부감이 크네요. 그래서 라그나로크 X는 안 할 것 같기는 한데 솔직히 라그나로크 오리진보다는 X가 좀 더 성능면이나 시스템적인 면에서는 좀 더 좋아 보였어요. 만약에 플레이했다면 여러분들한테 공략을 알려드렸을 건데 제가 거부감이 너무 세서 그냥 에버소울이나 조금 하다가 다음 게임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